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제목은 영의 관계 코칭 3-2강 성령 충만하십니까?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25절과 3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0절 말씀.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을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성령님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어떤 분이신가요? 내 안에서 사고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한 인격으로 살아계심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갈등이 있습니까? 성경을 살펴보니 성령이 행하신 역사를 살펴보면 분명하게 그분이 인격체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심이니라. 고린도전서 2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에 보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에서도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사도행전 13장 2절 말씀에 보니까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려 하시니.
위에 성경 말씀을 한번 우리가 읽어보니까 성령님은 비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분은 사고하고 느끼며 행동하는 인격체로서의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삶에 역사하시며 우리가 당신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더 나아가서 성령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습니까? 그리고 성령님이 내 속에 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오늘 이 강의를 듣는 사람들 가운데 이 두 가지 질문에 믿음으로 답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심을 확신하지 못하고 의심하며 갈등하는 분들이 있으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현금은 이상하게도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직분을 막론하고 성령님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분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상담을 하다 보면 성령님을 의외로 믿지 못하는 분들이 참으로 많다는 사실이에요. 직분자들이나 성도님들이 입으로는 성령님 사역을 말하면서도 실제 자신의 내면에서는 믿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로 그럴까요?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많은 분들은 의외로 성령님을 믿지 못하고 또 성령님의 내주하심에 대해서 그들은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성령님의 내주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그들은 잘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성도들뿐만 아니라 사역자들까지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성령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성경에서 처음으로 성령님의 사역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창세기의 창조 사역에서 성령님의 사역이 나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자, 여기서 창세기의 저자가 하나님과 그의 신, 즉 성령을 따로 구분짓지 않은 채 함께 언급하고 있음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과 하나님의 신은 그 둘은 하나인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과 수면에 운행하는 성령은 같은 존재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달리 설명한다면 다른 두 신이 또는 다른 두 힘의 원천이 창조의 역사를 행하는 것이었다면 분명히 2절과 3절 사이에는 그 둘을 구분해 줄 어떤 말이 필요했다는 말씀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나 그런 말들은 문장에서 찾아볼 수 없으며 저자는 하나님의 신과 하나님이라는 두 단어를 마음대로 바꾸어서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창조 후반부에서는 다시 한번 삼위일체 개념이 언급됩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반복되어지는 것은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한 분을 가리키고 있으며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7절에서 아담과 하와가 동물이나 천사의 모습으로 창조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신약에서도 하나님과 성령님을 동일한 존재로 보고 있는 사건의 내용이 있는데 바로 사도행전 5장 1절과 4절 말씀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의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5장 1절과 4절 말씀을 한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 아내 삽비라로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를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가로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4절 말씀에 보면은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임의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여기서 베드로는 하나님과 성령을 동일한 존재로 보았습니다. 즉 삼위일체 구성원 중 한 분께 거짓말을 하는 것은 다른 두 분께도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존재들은 똑같이 경배와 찬양을 받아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기에 결국 성령을 속이려고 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과 신약의 저자들은 하나님과 성령이라는 단어를 거리낌 없이 바꾸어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은 곧 성령을 가리키는 것이요, 성령을 가리키는 것은 곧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성령님이 이해가 되시고 성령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성경이 성령은 하나님이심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성경 신학 해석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믿지 못한다면 성경을 믿지 못하는 것이고, 성경을 믿지 못한다면 자신의 구원의 문제를 의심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이 내 속에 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은 신자와 성령의 관계를 묘사하는데 다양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다양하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 말씀에 보니까 성령을 받으라. 또한 승천하기 전에도 당신이 주위에 모인 회중들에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서 보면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3장 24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 이 문구를 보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베드로는 성령이 신자들 안에 계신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이렇게 기록된 걸 보여주면은, 기록된 걸 보니까 베드로는 분명히 성령이 신자들 안에 계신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그의 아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그랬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바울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똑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바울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단어와 성령의 성전이라는 구절을 동등하게 놓음으로써 성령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단순하게 믿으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도우려고 하니까 성경에서 성령님이 하나님이심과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검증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성경을 가지고 검증해 보니까 성령님이 신자들 가운데 거하신다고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에서 분명하게 제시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7절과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을 더 읽어보면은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우리 안에 살아계신 거룩한 성령의 인격이 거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근거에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은 우리들의 간구에 응답하시고 우리들의 심령에 말씀을 들려주시며 갈 길을 분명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이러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말씀한 성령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두 번째로 성령님이 내 속에 거하고 계신다는 것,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확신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은 성령 충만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자, 성령 충만이 여러분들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부분 성령 충만하면 혼미해지면서 어떤 신비한 것을 보고 그리고 강력한 능력을 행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들 하십니까?
오늘 강의 영의 관계 코칭 3-2강에서는 영적으로 광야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온 백성들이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을 배우려고 합니다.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 참으로 어려운 내용입니다. 생명으로 살아가는 삶이라. 자, 어렵지만 한번 우리가 배워봅시다. 그러면 생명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여기에서 바른 관계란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생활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근심시키면서 성령님의 역사를 억누른다면 우리의 영혼의 간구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성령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줄 수 있겠습니까? 사역자들과 평신도분들이 교회를 오래도록 다녀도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믿음과 삶이라는 두 사이에 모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오래도록 다녀고 내가 목사로서 목회를 오래도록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변화가 오지 않는다면 믿음과 삶이라는 두 단어 사이에 분명 모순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즉, 믿음과 삶이라는 두 사이에 모순이 있다면 바로 성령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거나 아니면 성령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목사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저에게 반문하실지 모릅니다. 저는 반문하기 이전에 자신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라고 저는 말씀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많은 이들이 기도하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기 때문이며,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성령께서 근심하고 억압당하고 계신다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에서 신앙훈련을 통하여 영적으로 성장을 하여 광야훈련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시고 그 다음에 가나안에 들어오신 사역자님들과 또 평신도 여러분들이 많을 줄 압니다. 아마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에도 내가 가나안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자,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와서 어떻게 어떤 삶을 사느냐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듣게 되느냐가 결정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인들이 죄로 기울고 범죄로 나아가려고 하면 양심의 갈등이 일어나게 하고 속사람으로 괴로움을 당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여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범죄를 막아주십니다. 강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 또한 오늘 이 집회에 참여해서 듣고 계시는 여러분, 가나안은 하나님 나라의 건설과 확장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 불법과 악법과 죄들이 관영하는 것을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생명적인 삶이란 무엇인가? 나의 영이 삶의 주체가 되어서 육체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게 되므로 모든 일은 성령님께 의탁하고 모든 일의 결정권을 성령님께 드리는 삶을 가리켜서 생명적인 삶이라고 개념을 말할 수 있습니다. 총신신학대학원 조직신학 교수이시며 대학원장을 지내신 서철원 박사님의 책 교회론에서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존재하는 동안 늘 죄악과 투쟁해야 합니다. 교회 투쟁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사회는 여전히 죄의 법이 지배하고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들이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큰 죄악이 사회에서 저질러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회악에 대해서도 교회는 그 사회의 양심으로서 비평과 교정을 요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투쟁은 사회악에 대해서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교회가 왜 필요합니까? 네, 영적으로 성장하는 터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은혜 수단으로서 성도의 중생과 양육, 영적 성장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 모든 과정이 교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교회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 교회는 두 가지로 신학에서는 구별하고 있습니다. 전투하는 교회와 승리한 교회입니다. 전투하는 교회는 그럼 어떤 교회를 가리킵니까? 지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를 가리킵니다. 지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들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와 흑암의 세력에 대하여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전투하는 교회를 말합니다.
신학자 루이스 벌코프도 조직신학 교회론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있는 힘을 다하여 주님의 싸움에 참여하여 공격적이고 때로는 방어적인 전투를 수행해야 한다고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25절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에 근거해서 바울 사도는 교회는 무엇을 해야 한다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 참된 것을 말하라. 그렇다면 참이 있다면 무엇이 거짓말이라는 말인가? 서철원 박사님은 교회의 투쟁은 사회 악에 대해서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씀하면서, 그렇다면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생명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직분자들과 성도님들은 사회 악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네, 교회는 그 사회 양심으로서 교회와 또 성도님들과 또한 목회자님들은 그 사회 양심의 구성원으로서 비평과 교정을 요구해야 하며 선지자적인 외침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사회악입니까? 현 정부는 완전히 부패한 정권입니다. 좌파 정권이 진행하고 있는 것들 중에 심각한 것은 교육계입니다. 교육계는 전교조가 한국의 역사를 왜곡시켜서 청소년들의 사관을 왜곡시켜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정부가 양성평등의 양자를 빼고 성평등 정책을 강조하면서 청소년들에게 성적 자기결정권을 가르치고 강조하며 그들에게 주입시키고 있습니다. 그에 더 나아가서 각 지자체마다 학생 인권조례를 만들어 의회에서 법제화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충남이 학생 인권조례를 법제화하기 위해서 도의회에 발의가 되어 6월 26일에 통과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심각합니다. 학생 인권조례는 전부 인권이 아닌 가짜 인권을 내세워 동성애와 임신, 출산을 인권이라고 주장하고 젠더 교육을 통해서 남성과 여성 외에 다른 성을 인간 스스로 만들 수 있다고 가르치면서 교회의 창조관에 정면 도전하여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학교를 무너뜨리고 사회를 무너뜨리고 군대 내 동성애법 폐지를 주장하면서 군대를 무너뜨리고 더 나아가 사회 질서를 성적으로 병들게 하는 그런 정책들로 넘쳐나가고 있습니다.
이 좌파들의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회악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경이 말합니다. 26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여기서 말하는 분이란 거룩한 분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정의로운 분노를 외치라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을 강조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주장하는 분들이 어떻게들 하고 있습니까? 네, 현 정부 정책에 대해서 무관심하며 침묵하며 외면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어떤 분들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신앙인들을 가리켜서 30절 말씀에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바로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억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내 안에 들려오는 양심의 소리마저 닫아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리하고도 성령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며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생명적인 삶이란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그리고 성령을 근심하지 않게 하는 생활입니다. 즉, 현 시국의 사회악을 보면서 참된 것을 바로 외치며 선지자적인 신분의 삶을 적극적으로 수행하는 삶을 가리켜서 생명적인 삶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성령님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에 맞는 삶을 살기 원하고 그 신분에 맞는 자격 요건을 갖추게 하거나 신분에 맞는 사역을 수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령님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이러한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부담을 줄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음성을 듣고 때로는 순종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는데, 이때 그 음성대로 순종하면 영적인 성장과 함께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주시지만, 그러나 불순종하면 고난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만큼 음성에 순종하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온 성도 여러분, 그리고 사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집회에 참석해서 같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분적인 순종이 아닌 가나안에 들어온 성도들은 온전한 순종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을 왜 받으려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 이 땅에 임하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까? 사상과 이론을 뛰어넘어 그리스도에 복종할 수 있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충만할 때 사라지는 생명적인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